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측이 크게 던지네요. 장제원 대통령 당선인 비서실장이 민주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 통과를 앞두고 있는 검수완박 법안에 대해서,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법안에 대해서 이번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국민투표를 추진하겠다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또 한판 대한민국이 뒤집어지는 쪽으로 가는데요. 국민투표는 합법적으로 방법이 됩니다. 저 역시도 이거 방송하기 전에 몇 개 찾아봤는데, 그리고 변호사하고 통화도 해봤는데 이거는 돼요. 뭐냐? 우리나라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이 없습니다. 뭐 그런 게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거부권은 이미 문재인 시절에 통과된 법에 대해서는 신임 대통령은 거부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데 국민투표안이 나옵니다. 장제원 실장은 서울 종로구 통의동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앞에서 기자들과 만나가지고 국민적인 상식을 기반으로 헌법 정신을 지키기 위해 당선인 비서실은 윤석열 당선인께 국민투표를 붙이는 방안을 보고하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엄청난 거죠. 엄청난 겁니다. 그러면서 취임을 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자고 윤석열 당선인에게 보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투표 시점에 대해서는 비용적인 측면에서 유월 달에 지방선거가 열리니까 그때 한꺼번에 하면 비용도 안 든다. 좀 들더라도 큰 비용 안 든다. 구체적으로 인수위원회에 나와 있는 변호사들과 함께 의논하겠다. 이것이 국민투표 요건이 되느냐 하면 바로 헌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헌법 조항을 보면 됩니다. 이 헌법 조항은 국민 모두가 상식적인 범위 내에서 읽으면 되는 겁니다. 자, 헌법 제칠십이 조 대통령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때는 누가 인정을 한다고? 인정주체가 누구라고? 대통령이 인정할 수 있다. 대통령이 필요성을 인정할 수 있다. 그럼 윤석열 당선인이 대통령이 되면 인정할 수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외교 국방 통일 기타 국가 안위. 자, 외교 국방 통일 기타 국가 안위에 관한 중요정책. 이게 기타 국가 안위에 관한 중요정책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논란거리는 될 수 있는데, 보십시오. 장제원 실장 설명을 들어보면 국민에 대한 기소 소추권을 행사하려면 기본적으로 수사를 병행해야 하기 때문에 검찰에 일부 수사권을 주는 것이라면서 검수완박 입법이 국민투표 대상이 되는 중요한 정책이 된다. 그러므로 헌법적으로 합법적, 헌법적으로 합헌적이라는 겁니다. 헌법은 합법적이라 안 하죠. 합헌적이라고 합니다. 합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제원 실장은 민주당이 국회에서 헌법 정신을 무시하고 검수완박법을 다수의 힘으로 통과시키려 하고 있다면서 대한민국 형사사법체계의 근간을 뒤흔드는 일은 차기 정부와 의논을 하고 충분히 국민적 공감대를 얻어서 해야 될 일이라고 하면서 민주당의 법안 처리 시도를 비판했는데, 장 실장 이야기 다시 한번 들어보면 미국이나 영국은 형사사법체계를 바꾸기 위해서는 오십 년이나 백 년 동안 국민의 동의를 구하고 머리를 맞댄다. 그런데 공청회 한번 없이 이렇게 졸속으로 국회의원 몇 명 더 있다고 이렇게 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유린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장 실장은 이러한 민주당의 다수의 포커에 대해서 당연히 현 문재인 대통령께서 헌법 정신을 수호하기 위해 거부권을 행사하리라고 믿는다. 문재인 거부권 행사할까요? 아이고, 그거 거북이 등들이 소나무 올라갈 일입니다. 거부권 행사 안 합니다. 어쨌든 장제원은 그럼에도 대통령과 민주당이 야합을 한다면 국민에게 직접 물어볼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렇죠. 국민투표. 국민투표를 붙일 수 있는 사안은 누구냐? 국민투표는 여러분이 원한다고 붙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또는 국회의원이 원한다고도 힘들어요. 대통령이 붙일 수 있어요. 윤석열이 곧 대통령이 되니까 국민투표 붙일 수 있죠. 장제원 실장은 지금 국회가 압도적인 다수의 힘을 가지고 헌법 가치를 유린하고 있는데 과연 이것을 국민들께서 원하는 건지 국민들한테 직접 물어보자. 그게 마땅하지 않겠냐? 과연 국회의원들에게 불수사 특권을 주는 건지 특권 일 퍼센트를 수사를 못하게 하는 것이 국민의 뜻인지 아닌지, 공직자들한테 불수사 특혜, 수사를 받지 않는 특혜를 주는 것이 국민의 뜻인지 국민한테 직접 물어보는 것이 맞지 않겠냐? 맞죠. 맞죠. 장제원도 오래간만에 시원하게 홈런 한 방 때리네요. 저는 뭐 누가 좋고 싫고 뭐 그런 거 따지기 전에 옳은 소리 하면 다 좋아합니다. 이거 방법이 돼요. 국민투표에 붙입시다. 자, 국민투표에 붙이면은 민주당 이제 어떤 전략으로 커버하고 나올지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인데, 자, 이 정말 재밌어지네요. 정말로 재밌어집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